네, 안녕하세요. 트윈스볼 투나잇의 양사장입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제가 또 외부 일정이 있어서 어제와 다르게 또 다른 일정이 있어서 조금 다녀오느라 어, 영상을 좀 늦게 업로드한 점 구독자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뭐 야구는 제가 이동하면서 다 챙겨봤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다 봤고요. 엘지 트윈스가 키움을 상대로 시리즈 sweep에 성공하면서 또 선두를 공고히 했고요. 또 우리의 이웃 구단 두산의 도움으로 두산도 한화를 sweep을 하면서 엘지 트윈스가 두 게임차 선두를 달리게 되었고 두 시리즈 연속 sweep입니다. 그러면서 엘지 트윈스는 육 연승을 달리게 되었습니다. 자, 육 대 이 엘지 트윈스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임찬규 선수의 호투가 있었고 오늘 천구백 경기 출장 엘지 트윈스의 레전드가 되어가고 있는 오지환 선수의 또 천구백 경기 출장을 자축하는 홈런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박동원 선수도 시즌 열한 번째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고요. 함창건 선수가 오늘 스타팅 나왔는데 멀티히트, 구본혁 선수도 멀티히트로 하위 타선이 활발하게 움직인 덕분에 엘지 트윈스가 키움과의 시리즈 싹쓸이에 성공을 합니다. 자, 오늘의 임찬규 선수 역시 에이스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뭐 임찬규 선수는 지금 운으로 잘 던지는 게 아닙니다. 어, 다승에서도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고 평균 자책점에서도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시 오늘의 키포인트는 컨트롤이었습니다. 칠 이닝 동안 여든두 개의 공을 던지면서 이 여든두 개의 공 가운데 예순한 개의 공이 스트라이크, 어, 정말 이상적인 스트라이크와 볼의 비율을 가져갔고 스트라이크가 그냥 뭐 한가운데로 들어오거나 운이 좋게 들어온 게 아닙니다. 낮은 쪽의 스트라이크 존을 커브와 체인지업을 통해 공략하다 보니까 또 모서리에 임찬규 선수가 정확히 제구가 되면서 타자들을 굉장히 좀 헷갈리게 만들었고요. 임찬규 선수가 평균 구속이 지난해보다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치지 못하는 것은 백 킬로미터짜리 커브를 던지다가 타자가 다음 공으로 직구가 들어오면 구속 차이도 있죠. 거기다가 커브 생각을 할 거예요, 임찬규를 상대할 때. 근데 직구가 들어와 버리면은 직구다 라고 반응을 해도 타이밍이 맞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체인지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미치게 만드는 피칭을 임찬규 선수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양한 구속 변화, 우리가 이제 자동차를 운전하다 보면 기어를 바꿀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더 느린 커브, 또 그냥 커브, 체인지업, 또 슬라이더, 직구까지 구속들이 다 다르게 나옵니다. 다 이 구속대가 다르기 때문에 임찬규 선수를 상대하는 타자들은 굉장히 좀 곤란할 수밖에 없고요. 오늘 칠 회에 한 점을 주면서 아, 이게 투구수만 보면 팔 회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겠지만 칠 회에 좀 많이 흔들린 게 힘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카디네스에게 몸에 맞는 공도 손에 좀 악력이 어, 살짝 떨어져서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또 위기를 탈출할 때도 다행히 체인지업은 말을 들으면서 위기를 넘겼지만 저는 뭐 뒤에 나올 투수도 김진성, 박명근 있었고, 예, 어, 접전에 타이트한 상황에서 내려갔지만 저는 칠 회까지는 충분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투구수가 적어도 투수는 메인이닝 올라오면서 연습 피칭을 하기 때문에 어, 계속 이닝에 더 가면은 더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팀 상황을 보세요. 만약에 임찬규가 한 이닝을 더 갔다가 경기는 잡을 수 있겠죠. 하지만 다음 등판도 생각을 하고 우리가 지금 여전히 선두 싸움을 하고 있는 중요한 시기고 홍창기 선수 없이 또 확실히 이기는 게 중요하고 다음에도 임찬규 선수가 백 퍼센트 컨디션을 가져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뭐 칠 회까지 잘 던지고 내려간 것 같습니다. 시즌 칠 승을 달성했고 또 동점이 될 수 있었지만 박명근 선수가 집중력 있게 막아주면서 임찬규 선수의 선발승을 지켜냈습니다. 자, 오늘 LG트윈스의 오지환 선수 천구백 경기 출장을 달성했습니다. 이를 자축하듯이 사 회 말 투아웃 일 루에서 하영민의 슬라이더를 받아쳐서 우측 폴대를 직접 강타하는, 폴대 맞으면 홈런이죠. 어, 시즌 다섯 번째 투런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사실 오지환 선수가 타격감이 점점 올라오고 있었어요. 일 차전과 이 차전 모두 이상적인 배팅 방향성을 보여주면서 안타를 기록을 했고 오늘도 이렇게 또 그림 같은 투런 홈런을 쏘아 올리지 않았습니까? 어, 오지환 선수는 확실히 올해는 컨택에 좀 더 중점을 두고 타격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예, 그러면서 오지환 선수 워낙 또 힘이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홈런도 나오는 것이고 어, 좋은 타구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타구가 떨어지지 않고 계속 뻗어가면서 폴대를 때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오지환 선수 홈런 이후에 송찬의 선수가 거의 뭐 홍창기 선수가 빠진 이후로 송창기 모드죠. 예, 송찬의 선수의 볼넷 출루가 있었습니다. 십구 승부 끝에 볼넷을 골라 나갔고요. 오늘은 문성주 선수 대신 나온 함창건 선수의 안타로 또 득점권 찬스가 연결이 되었고 구본혁 선수의 중전 적시타가 나오면서 삼 대 영. 구본혁 선수도 좋죠. 연이틀 타격감이 좀 올라온 모습으로 신민재 선수가 부진해서 내려간 자리를 잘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삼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점수를 좀 쫓겼죠. 예, 삼 대 일에서 또 불펜을 투입했습니다만, 어, 구본혁 선수의 실책이 스노우볼처럼 굴러가면서 한 점 차까지 추격을 허용을 했습니다. 박명근 선수가 푸이그 선수한테 적시타를 맞으면서. 그러나 동점은 허용하지 않고 오선진 선수를 처리하면서 한 점 차 상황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서 마지막 남은 한 번의 공격, 이기면 구 회 말에 공격이 없습니다. 그 상황에서 추가점이 나오길 바랬는데 키움 히어로즈는 오석주 선수를 등판을 시켰습니다. 오석주 선수는 이 차 드래프트를 통해서 키움 히어로즈 유니폼을 입은 LG트윈스 퓨처스팀에 오래 있었던 선수죠. 이 선수가 단점은 직구 구속이 백사십 대 잘 나와야 초반? 이렇기 때문에 어, LG 트윈스는 이 선수 대신에 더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들을 보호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석주 선수가 키움으로 이적을 했는데 오석주 선수가 커브 하나는 뭐 다른 퓨처스를 거친 선수들도 오석주 선수의 커브를 보고 배울 정도로 정말 구종 가치가 있었어요, 원래. 그럼 거기다가 슬로우 커브도 그렇고 너클 커브도 그렇고 다양한 커브를 던질 수 있는 오석주 선수인데 이 에이비에스를 만나서 오석주 선수가 최근에 성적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키움의 붙박이로 일 군에 나오고 있는데 시리즈 일 차전에서도 오석주 선수의 커브를 제대로 공략하지 못했던 엘지 타선이었는데 오늘은 이 커브에 박동원 선수의 풀스윙이 통했습니다. 시즌 열한 번째 솔로 홈런을 쳤고요. 오석주 선수가 커브에 아무리 장점이 있어도 박동원도 커브를 잘 치거든요. 예, 노림수에 걸리면 넘어가기 때문에 오늘도 박동원의 초대형 홈런, 어, 잊을만 하면 박동원의 홈런이 자주 나옵니다. 예, 그러면서 또 달아나게 되었고, 박동원 선수가 이적 이후에 키움전 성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키움을 상대로 네 시즌 백칠십구 타석밖에 들어서지 않았지만 삼 할 일 푼 오 리의 타율, 사 할 일 푼 이 리의 출루율, 육 할 육 푼 사 리의 장타율, 십삼 홈런 삼십구 타점 미쳤습니다. 긍정적인 의미로. 예. 너무나 키움을 잘 알기 때문에 이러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키움전 상대 오피에스가 통산 일 점 영칠육, 어, 대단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박동원 선수고, 아, 키움전에 정말 믿을만한 박동원 선수의 오늘 홈런이 또 나왔습니다. 일 차전에 이어서. 자, 홍창기가 빠진 자리 함창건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송찬의 선수를 스타팅으로 쓰고 있지만 문성주 선수가 오늘 허리 보호 차원에서 스타팅으로 나오지 않았고 함창건 선수를 팔 번 좌익수로 스타팅을 출전시켰는데 팔 회에 박동원 선수가 홈런이 나온 이후에 오지환 선수의 플라이로 투아웃이 되었고 송찬의 선수가 또 안타를 치고 나가면서 투아웃 일 루에서 함창건 선수가 그대로 타석에 나왔어요. 문성주 선수 쓰지 않고. 여기서 우중간 펜스를 맞추는 오석주 선수의 이 직구를 받아쳐서, 아, 이거 다른 구장이었으면은 데뷔 첫 홈런인데 아쉽게도 데뷔 첫 타점과 이 루타에 만족을 해야 됐습니다. 정말 이상적인 스윙을 보여줬죠. 오늘 이 중전 안타도 사실 이렇게 타구 방향성이 좌중간 쪽으로 살짝 좀 가는 이상적인 타구였고 또 장타 능력도 보여줬습니다. 스윙이 정말 좋은 선수거든요. 그러면서 오 대 이가 되었고 또 오늘 멀티히트도 좋았지만 좌익수로 나오면서 어, 수비 토론을 하는 장면이 또 박해민 선수와 장난치는 장면이 또 잡히기도 했는데 그러면서 또 배우는 거고 오늘 수비도 좋았어요. 예, 사실 쉽지 않은 타구일 수 있거든요. 일 군 경험이 많지 않고 야간 경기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좋은 움직임으로 좌중간 쪽에 좀 빠른 타구들을 많이 잘 걷어냈다. 예, 그러면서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줬고요. 이어서, 어, 함창건 선수가 주자로 나가서 대주자 최원영 선수가 이제 교체가 됐습니다. 최원영 선수가 구본혁 선수의 적시타 때 득점을 하면서 육 대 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여유가 생기면서 박명근 선수가 멀티이닝 안 가고요. 배재준 선수가 구 회를 막아주면서 엘지트윈스는 시리즈 스윕에 성공을 합니다. 자, 오늘 멤버십 회원분들이 뽑아주신 데일리 엠브이피는 임찬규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승왕도 또 노려볼 수 있고 평균 자책점왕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네일과 치리노스가 평균 자책점 상위권에 있다가 조금 주춤했기 때문에 임찬규 선수는 오늘 또 잘 던졌죠. 예, 그러면서 폰세 선수와 함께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임찬규 선수가 초반에 몸을 잘 만들었고 그 활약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일 선발 두 명이 치리노스와 임찬규입니다. 거의. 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찬혁이님의 코멘트, 낭만 투수 임찬규 이제는 든든하다. 세희님의 코멘트는 명실상부 에이스 찬규. 이렇게 많은 멤버십 회원분들께서 의견을 남겨주셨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엠브이피, 여러 명의 선수들 다 잘했습니다만 트윈스의 신무기, 이름에 창, 예, 던지는 이 투척하는 투척무기 창 입구 창으로 뭐 찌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건, 영어로 이제 총이죠. 예, 총을 뜻하는 건, 이름에 두 가지의 무기가 들어가 있는 함창건 선수를 히든 엠브이피로 뽑았습니다. 트윈스의 신무기. 오늘 문성주 선수가 허리가 조금 불편해서 뭐 크게 내려갈 정도는 아니지만 일단은 지금 선수 보호가 우선이기 때문에, 예, 지금 부상자가 많아서 휴식을 취했어요. 대신에 함창건 선수가 팔 번 타자로 나왔는데 사 타수 이 안타 일 타점으로 활약을 기록을 했고요. 팔 회 일 타점 이 루타, 어, 프로 데뷔 첫 장타와 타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렇게 눈에 띄면은 함창건 선수 대타로도 쓸 수 있고 또 스타팅으로 또 나올 수 있고, 예, 카드가 하나 더 생긴 거죠. 예, 기회를 잘 살리면서 함창건 선수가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내일 경기 계속해서 홈 경기가 이어집니다. 케이티 위즈와의 맞대결. 포항에서 정말 힘든 삼 연전을 치르고 올라온 케이티와의 맞대결입니다. 손주영 대 쿠에바스의 매치업이 돼 있고요. 쿠에바스가 주춤하기 때문에 우리 또 손주영 선수 잘 던져준다면 케이티전도 연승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지는 홈 경기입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마칠 시간입니다. 이렇게 이 연속 시리즈 sweep, 우리가 알던 LG트윈스의 모습으로 돌아오면서 선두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연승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